전문대학 기초학습 지원센터 홈페이지 이용 안내. 홈페이지 이용 안내 동영상 목차입니다. 회원가입 절차 안내. 전문대학 기초학습 지원센터 홈페이지 가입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전문대학 기초학습 지원센터에서 수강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회원가입을 해야 온라인 학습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 메인 화면 우측 상단에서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로그인 화면에서 회원가입을 선택합니다. 1단계 학교 인증 단계입니다. 학교 검색을 클릭합니다. 팝업창에서 학교명을 입력하고 검색을 한 후 학교를 선택합니다. 인증번호 4자리를 입력한 후 다음을 클릭합니다. 인증에 성공하였습니다. 창이 뜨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2단계 약관 동의 단계입니다. 이용약관, 개인정보 처리 방침, 개인정보의 제3자 제공 내용을 확인한 후 네모칸에 체크하신 뒤 다음 단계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은 3단계로 정보 입력 단계입니다. 회원 정보는 향후 진단 결과지 및 이수증 발급 시 사용되므로 학번, 이름, 학과 정보 등을 정확하게 입력하세요. 먼저 학번 입력 후 중복 확인을 클릭합니다. 학번 변경은 불가하므로 꼭 학번을 확인하세요. 등록 가능한 학번입니다. 창이 뜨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비밀번호는 숫자, 영문, 특수문자 조합으로 8자 이상 15자 이하로 입력합니다. 이름을 입력하세요. 다음으로 학과 검색을 클릭합니다. 학과명을 입력하고 검색을 한 후 학과를 선택합니다. 성별과 이메일 주소를 차례로 입력해 주세요. 비밀번호 찾기에 이용되므로 정확하게 입력합니다. 저장을 클릭하세요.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로그인 절차 안내. 회원가입이 완료되면 홈페이지 메인 화면 우측 상단에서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학교 검색을 클릭하면 학교 찾기 팝업창이 뜹니다. 여기에 학교명을 입력 후 검색하여 선택하세요. 그리고 학번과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인증코드 등록 방법. 전문대학 기초학습 지원센터에서 온라인 학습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인증코드가 필요합니다.
메인 화면 오른쪽 상단의 인증코드 등록을 선택하세요. 인증코드 등록 화면이 나타납니다. 진단시험용과 핵심 역량용 인증코드는 종료 3시간 전까지 등록이 가능합니다. 기초학습 강좌용 인증코드는 종료일까지 등록이 가능합니다. 학교에서 발급받은 인증코드 15자리를 입력하세요. 다음으로 하단의 인증코드 등록을 클릭하면 등록이 완료됩니다. 진단시험 응시. 로그인과 인증코드 등록을 마쳤다면 진단시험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진단시험은 스마트폰, 태블릿 PC로는 진행할 수 없으며 컴퓨터 PC로만 진단이 가능합니다. 먼저 메인 화면 오른쪽 상단의 My Page를 클릭하세요. 나의 진단을 클릭하세요. 원하는 과목의 진단하기를 클릭합니다. 사고 영역의 경우 핵심 역량 탭에서 응시 가능합니다. 다음은 보안서약서, 부정행위 안내, 유의사항, 진단방법 안내 확인을 체크합니다. 진단하기를 클릭하세요. 이제 전문대학 기초학습 능력 진단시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시험 중 X 및 세로 고침을 클릭하는 경우 비정상 종료가 되므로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다음은 진단시험의 화면입니다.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1. 진단시험명과 진단 영역 정보. 2. 현재 페이지, 총 페이지 정보. 3. 문제에 대한 답안 선택. 4. 남은 시간 5분 전 표시. 5. 이전 다음 페이지 이동. 6. 마지막 페이지에 표시되며 제출 클릭 시 응시 종료. 7. 남은 시간 표시. 8. 총 문제수 확인 및 답안 선택, 미선택 확인 가능. 진단시험 제출. 다음은 진단시험 제출 방법입니다. 마지막 페이지에서 제출을 클릭하세요. 이제 진단시험이 종료되었습니다. 제출 후에는 다시 응시할 수 없으므로 답안을 꼭 확인해 주세요. 제출 주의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1. 풀지 않은 문항이 있는데 제출을 클릭한 경우 취소를 클릭하여 풀지 않은 문항 풀기. 2. 모든 문항을 풀고 제출을 클릭하면 다시는 응시할 수 없음을 확인하고 제출 클릭. 단, 다시 풀고 싶은 문항이 있는 경우 취소를 클릭하여 문항지로 이동.
진단결과 확인. 진단결과 확인 방법입니다. 메인 화면 오른쪽 상단의 마이 페이지를 클릭하세요. 나의 진단에서 진단 결과를 클릭하세요. 진단 결과는 소속 대학에서 지정한 진단기간 만료일 시점에서 3, 4일 후 확인이 가능합니다. 진단 결과는 PDF 파일로 제공됩니다. 기초학습 수강. 지금부터는 기초학습 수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메인 화면 오른쪽 상단의 마이 페이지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수강 중인 과정을 클릭합니다. 강의실 입장을 클릭하세요. 원하는 강의에서 학습을 클릭하면 강의가 시작됩니다. 영상화면 아래에 있는 첨부 파일의 교안을 다운받아 강의를 수강해주세요. 기초학습 퀴즈. 다음은 기초학습 퀴즈를 푸는 방법입니다. 하나의 강의가 동영상 학습과 퀴즈, 이렇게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메인 화면 오른쪽 상단의 마이 페이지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수강 중인 과정을 클릭합니다. 강의실 입장을 클릭하세요. 원하는 강의의 퀴즈 응시를 눌러주세요. 퀴즈 응시 화면에 나와 있는 시험 응시 예제 화면을 잘 봐주세요. 퀴즈는 객관식과 주관식으로 제시됩니다. 제한 시간 안에 제출할 수 있도록 하세요. 응시하기를 클릭하면 퀴즈가 시작됩니다. 기초학습 진도 확인. 기초학습 진도 확인 방법입니다. 메인 화면 오른쪽 상단의 마이 페이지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수강 중인 과정을 클릭합니다. 강의실 입장을 클릭하세요. 상단 탭에서 학습 진도를 클릭합니다. 강의별 진도율을 확인하세요. 다음은 이수증 발급 방법입니다. 마이 페이지를 클릭하세요. 수강 완료 과정을 클릭합니다. 이수증 출력을 클릭하세요. 본인이 수강을 끝냈더라도 강의 기간이 종료되기 전까지는 수강 완료 과정 탭에서 확인할 수 없으며 강의실에 입장하여 학습 진도에서만 진도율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수증 발급은 대학별 수강기간 종료 3일에서 5일 후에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전문대학 기초학습 지원센터 홈페이지 이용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